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6장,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성경 본문 전체 내용은 사도행전 6장과 7장의 내용인데 6장 8절에서 15절까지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96페이지 해당이 되겠고요. 성경책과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눈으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지상사역을 다 끝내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되자 마지막 부탁을 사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은 너희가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에 충실하게 감당했고, 그리고 그 결과 세상을 바꿔놓게 되어지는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위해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의 모범을 보였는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함께 펼쳐지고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 내용 가운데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과 5장까지는 주로 사도들을 통해서 이 교회 안에서의 성령의 역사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늘 6장은 그 한가운데 스데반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의 이야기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주목할 것은 한 사람이 믿음과 모범을 보이는 데 있어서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떻게 그를 변화시키는 삶으로 살았는가라고 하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오늘 세 가지를 통해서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은 말과 행동과 태도가 충실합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8절 말씀 보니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제 문제로 인해서 이 사도들과 초대교회는 7명의 집사들을 선택하게 되죠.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인 스데반이 있었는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기사와 능력들을 보여주셨던 것들은 사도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을 함께하며 동행하면서 그 예수님의 모든 행하신 일들을 보고 경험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또 능력 행함도 함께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사도들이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여길 수 있는 일이었다는 거죠. 그에 반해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사도들과 함께 그 복음의 대열에 합류했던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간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예수님이 기사와 능력을 행하는 것은 당연히 이해가 되어지고, 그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도들이 기사와 능력들을 보이는 것은 마땅하다고 여겨질 일인데, 오늘 성경은 그 사도들이 아닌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한 성도가 기사와 능력을 일으켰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인가 하면, 예수님의 참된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신이 그렇게 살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누구나 다 당신의 능력들을 동일하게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참된 신앙은 얼마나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는가, 참된 신앙은 내가 얼마나 성경을 많이 아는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만큼 하나님의 일꾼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종으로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가는가에 달려 있다는 것이지요.
이어서 스데반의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유대인들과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10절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스데반은 한 사람이고 그리고 그 유대인들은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능히 스데반을 당할 수 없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세상 사람들이 어떠한 능력과 지혜와 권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뭐다? 그가 성령으로 함께 말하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이기고 지는, 지혜가 있고 없음을 결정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스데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과 능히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왜 오늘 우리가 매 순간 속에서 성령과 함께하는지를 너무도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스데반과 논쟁에서 도저히 이길 수 없음을 깨닫게 되자 사람들을 매수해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였다고 말하고는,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해서 잡혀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공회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미 사도들 가운데에는 목숨을 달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또 베드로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스데반을 잡아 가두어서 산헤드린 공회 한가운데 섰어요. 그러니 스데반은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증언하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보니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얼굴이라고 하는 게 예쁘다, 아름답다, 생글생글 웃는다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십자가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그리고 그 세상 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그 평안과 변함없는 요동하지 않는 그 중심이, 그 평안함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는 거죠.
아마 어쩌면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 먼 가나안 길을 떠났을 때 표정이 그런 표정 아니었을까요? 모세가 내 백성을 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바로 앞에 당당히 나타났을 때 그 표정이 혹 그 모습은 아니었을까요? 마르틴 루터가 부패한 캐톨릭에 대항하여서 그 앞에서 당당하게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오직 말씀을 외쳤던 그 당당함이 천사의 모습 아니었을까요? 주기철 목사님이 모진 고문과 압박에서도 변함없이 그 믿음의 정조를 지켰던 그 모습이 천사의 모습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스데반과 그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천사와 같았다라고 하는 것은 상황과 조건과 여건과 상관없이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태도가 여전히 한결같이 변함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말과 행동과 태도가 천사와 같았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다른 표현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데반은요, 위기 앞에서도 말이, 행동이, 태도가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여전히 신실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천사와 같았었다라고 말하고 있었다는 거지요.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들을 걸어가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내 삶의 여정 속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일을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우리를 보고 그는 하나님의 사람 같아, 천사 같아 라고 말할 때 그 모습은 무엇일까요? 복음 앞에서 적대적이고 회의로운 자들이 있는데 내 상황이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답답한데 여전히 그의 말과 그의 행동과 그의 태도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것, 그게 천사와 같은 모습이었다. 그게 스데반의 모습이었다는 거지요. 저는 여러분이 주어진 삶의 자락에서 복음을 전하거나 혹은 여러분의 주변에 복음에 대적하고 회의로운 자들이 가득하고 그리고 믿음의 길 걸어가는 상황 속에서 답답함으로 왜 이렇게 내 인생 풀리지 않는 것이지 라고 말할 때조차도 여러분이 하는 그 말이, 여러분이 하는 그 행동과 그 태도가 천사와 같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스데반이 보인 모습이었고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은 말과 행동과 태도가 충실하였다라고 증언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도를 할 때 삶으로 전하는 방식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은 말씀을 지키는 것에 충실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계시는 거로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무소부재하시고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성전이라는 건물에 딱 가두어 놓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성전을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스데반이 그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지금 전했더니 지금 유대인들이 그리고 산헤드린 공의원들이 고소하고 고발하여 지금 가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사흘 만에 성전을 헐겠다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고 하면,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죄를 대신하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할 거야. 그리고 그때는 내가 친히 성전이 될 거야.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죄를 고백하고 제사를 드려야지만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고 그분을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왜? 성전이신 그분이 모든 제사를 완벽하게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그리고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성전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다라고 하는 것이 성령이 계시다라고 하는 상징인데, 그것은 곧 뭐다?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니 성전을 짓고 허문다라고 하는 개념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 그 말씀을 하신 예수님과 그 말을 전한 스데반은 성경을 또 성전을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밖에 비춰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은 그들의 잘못된 성전관을 비판하는 내용이 뭐인가 하면 7장 2절부터 43절까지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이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여전히 그곳에도 하나님이 함께 그와 함께 하시지 않았니? 이삭과 야곱이 가나안 땅에 있을 때 하나님도 그들과 함께하고 계셨어. 하나님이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서 요셉이 애굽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가 형통한 인생이 되지 않았니? 하나님은 나일강에 버려진 그 모세와 함께했고 애굽의 궁전에서 그 바로의 공주의 딸의 길름을 받았을 때도 하나님은 그 요셉과 함께하고 계셨어. 모세가 쫓겨나서, 아니 도망가서 광야에 40년 동안 함께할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고통받고 있을 때도 함께 하셨고, 그들이 애굽에서 빠져나와 홍해를 건널 때도 함께 하셨고, 광야길을 걸어갈 때도 함께 하셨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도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봉헌식 기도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열왕기상 8장 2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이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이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에 있으리이까? 솔로몬도 알았어요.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에도 계시지만 어디든지 하나님의 이 필요한 곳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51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아, 이렇게 스데반이 그들을 향해서 탄식하며 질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 부분을 통해서 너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들은 말씀을 지킬 생각도 않고 오직 뭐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53절에 보니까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마음속에 많은 두려움과 떨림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인가 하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예루살렘 성전 안에 가두어 놓고 있다 보니까 성전 바깥의 삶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지켰던 형식, 내가 갖고 있었던 장로들의 전통과 습관과 유전들을 그것은 소중하게만 지켰지 성전 바깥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중요한지는 별로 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쉽게 예수님을 죽였고 스데반도 죽이고자 했었다는 거죠.
제가 왜 이 말씀이 고민이 되는가 하면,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고 내가 말씀 묵상을 끊임없이 하고 어떤 주어진 형식과 절차를 잘 감당한다고 하더라도 마치 하나님이 성전 안에 계신 것처럼, 주일에 교회에만 계신 것처럼 성전 바깥에서의 삶, 교회 바깥에서 삶을 우리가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유대인들의 삶과 다르지 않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과 관습을 중요시 여겼어요. 그러나 그들이 지킨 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 예배를 잘 드렸어요. 여전히 말씀을 잘 알지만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을 수 있겠구나. 누구보다 종교적인 열심을 낸 그들이었지만 정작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지켰고 지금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을까? 주일은 잘 지켰는데 주일 지난 교회 바깥에서 삶에서 우리는 말씀을 잊어버린 것 아닐까? 재물은 내가 지켰는데 혹시 가정을 잃어버린 건 아닐까? 건강은 지켰는데 영적인 건강은 잃어버린 것 아닐까? 우리의 호흡이 코끝에서 멈추는 순간 우리를 지켜줄 수 없는 것을 지키라고 애썼던 그 모든 순간들은 호흡이 멎는 순간 다 끝나는 것 아닐까? 그러니 오늘 유대인들과 같은 삶을 우리가 반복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외적인 형식이 내 안에 있으니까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외적 형식과 관습과 전통만을 지키는 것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교회 바깥의 삶까지도 함께 아우를 수 있는 그 삶을 이뤄내지 못한 유대인과 같은 삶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말씀을 함께 교회 안과 교회 바깥에서도 함께 지켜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4000년 전에 아브라함을, 3500년 전에 모세를, 그리고 2000년 전에 스데반을 지켜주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면 우리도 역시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지켜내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여러분이 지키는 것이 그것이 여러분을 지켜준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지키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지켜준다라고 하는 것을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은요, 말씀을 지키는 일에 충실한 자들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습관처럼 매일 말씀을 읽어 소리내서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이 내게 주신 도전을 가지고 지켜내려고 하는 것, 그게 뭐다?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을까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성도들은 핍박에도 불구하고 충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에게는 스데반의 지적을 받은 그때야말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기회였어요. 그런데 성경은 정반대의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어요. 그게 7장 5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 시점에서 스데반은 아, 내가 죽을 때가 다 가까이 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겁니다. 이때쯤이면 우리는 뭐를 생각해야 돼요? 내 목숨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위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 상황 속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는 게 마땅한 사람의 도리이고 태도인데, 오늘 스데반은 어떻게 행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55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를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한 게 아니고 바로 그 순간에 그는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보았더니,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을 보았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를 지켜보고 계시기 위해서 일어나 서 계신 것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하는가 하면, 하나님, 주님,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로 그가 동일하게 나가고요. 그의 마지막 말과 마지막 기도가 그거였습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니 마지막 순간에서도 자기를 주목하는 게 아니고 내 안위를 주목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보고 열린 천국을 보는 믿음의 눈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참되고 신실한지는 평상시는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는 믿음의 진위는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요, 결정적인 순간에서도 과거와 타협함 없이 자기의 안위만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향해서 나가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주님을 따르는 줄 알았는데, 주님을 잘 믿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오직 자기만 하나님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기쁨의 자리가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자리, 자기가 원하는 방식을 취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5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여기 보니까 그들이 복수로 나왔어요. 이들은 누구예요? 유대인과 그리고 그 아까 말했던 일단의 그 사람 유대인들. 그리고 그는 누구예요? 단수로 표현되어 있는 누구? 스데반을 말하는 겁니다. 스데반 때나 지금은 여전히 동일한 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와 상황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은 다수 그들이 아니고 소수 그라고 하는 거예요. 민주주의 원칙 가운데 하나가 다수결의 원리 아닙니까? 만일 이것을 믿음으로 적용해 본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길이 믿음의 본질이고 바람직한 거라고 여기면 성경은 그들이 그들이라고 하는 곳에 믿음의 모범이었더라고 손을 들어줬을 거예요. 왜? 다수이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들이 믿음의 모범을 보였다라고 말하지 않고 단수였던 한 사람, 믿음의 소수 스데반을 향해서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다수였던 유대인들이 한 사람 누군가라도 살렸을까요? 아닙니다. 오직 소수의 단수였던 그 스데반, 그가 삶으로 죽음으로 그는 수많은 영혼들을 살렸습니다. 그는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간에도, 그리고 죽은 이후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생명을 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돌에 맞아 죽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 성경은 사도 바울이 그의 죽음을 보고 그 마음속에 변화의 현장으로 그가 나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고요. 오늘도 수많은 사람이 스데반의 전했던 그 복음과 삶에 변화받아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삶에 스데반은 자리하고 있으면서 우리로 하여금 여전히 생명 있는 모습들을 이어가도록 만들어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다수가 믿음 있는 줄 알았던 그 다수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고 바른 믿음, 성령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핍박 속에서도 오늘도 복음 앞에 충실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스데반에게 가능했었던 건 뭐다? 성령이 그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사도행전 1장 8절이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스데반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성령님이 그로 하여금 천사와 같은 삶을 살게 했고, 그리고 그로 하여금 말씀을 지켜내는 사람으로 살게 했고, 그리고 핍박 속에서도 그는 말씀을 충실히 지켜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성령이 함께한다고, 그리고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스데반에게 임했던 그 성령의 능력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시대에 스데반과 같은 삶을 넉넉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축복의 증인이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그 스데반을 믿음의 사람 되게 했던 그 성령이 우리 안에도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도 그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